재미있는 기업 이야기 지칼 엔터프라이즈 두 번째 에피소드입니다. 첫 번째 에피소드로 보잉을 다뤘는데 우연히도 그 영상이 나간 며칠 뒤부터 보잉의 위기에 대한 기사가 막 쏟아졌어요. 또 삼성전자가 마치 제 영상에서의 보잉 스토리처럼 기술 중심에서 벗어나서 재무 성과만 추구하다가 위기를 초래했다는 주장이 또 쏟아지면서 그게 얼마나 사실이든 간에 뭔가 지칼 엔터프라이즈의 통찰이 얼마나 대단한지를 여러분이 직접 느끼실 수 있었던 케이스였습니다. 두 번째 에피소드의 주제는 바로 미니입니다. 미니 스커트 할 때 그 미니. 미니 스커트가 뭐냐? 다들 아시겠죠? 천구백육십 년대에 처음 등장한 개념이에요. 무릎 위로 한참 올라오는 짧은 치마를 이야기했습니다. 미니스커트는 단지 짧기만 한 치마는 아니었어요. 그 이전의 치렁치렁하고 화려하고 장식이 많이 달린 치마가 아닌 극도로 단순하고 오히려 정제된 짧은 길이뿐 아니라 많은 면에서 변화를 시도했던 그런 옷입니다. 이름이 왜 미니스커트냐? 짧으니까. 이렇게 생각하는 분이 많이 계실 겁니다. 미니는 무슨 뜻이냐? 작다, 짧다 이런 뜻이라고 알고 계신 분도 많을 겁니다. 미니 사이즈, 미니 포장, 소형 밑에 미니, 초소형이라는 의미 같죠. 그런데 아닙니다. 미니는 아무런 뜻도 없는 단어예요. 그러면 미니 스커트는 왜 미니 스커트냐? 그게 바로 오늘의 주제입니다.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은 미니예요. 이건 치마가 아니라 자동차 이름인데, 예, 맞습니다. 미니스커트라는 이름이 어디에서 왔느냐? 바로 이 자동차 이름에서 따온 거예요. 미니스커트를 처음 만들어낸 것은 영국의 디자이너 메리 퀀트입니다. 메리 퀀트는 미니라는 자동차를 워낙 좋아해서 자기가 고안해낸 짧은 치마에 숏 스커트가 아닌 미니스커트라는 이름을 가져다 붙인 겁니다. 짧아서 미니라는 이름을 붙인 게 아니라 미니라는 이름을 붙였더니 그게 짧다는 뜻으로 쓰이게 된 겁니다. 그리고 그 후로 미니는 작은 것, 짧은 것, 귀여운 것을 의미하는 대명사이자 형용사로 세계적으로 널리 쓰이게 된 거예요. 우리가 미니라는 단어는 작다는 뜻인 걸로 착각을 할 정도로 미니라는 자동차, 지금은 비엠더블유의 브랜드를 달고 나오는 미니의 스토리는 차별화라는 것이 무엇인가, 변화란 무엇인가, 그리고 그 변화의 과정에서도 핵심을 잃지 않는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를 보여주는 케이스입니다. 남과 다르기 위한 노력, 경쟁자와의 차별화를 위한 여러 가지 전략적인 선택들, 틀을 깨는 브랜딩. 처음 만들어진 지 칠십 년 가까이 된 이 미니라는 브랜드가 어떻게 시대를 넘어서는 아이콘이 되고 육십 년대부터 이어지는 그 헤리티지를 어떻게 지금까지 이어가는지를 오늘 이야기해 보죠.
MINI의 등장은 역사적인 배경이 있습니다. 천구백오십육 년에 이집트 정부가 수에즈 운하를 국유화해요. 원래는 수에즈 운하는 천팔백 년대 중반에 이집트 정부의 동의하에 프랑스의 민간 투자로 만들어지고 프랑스의 민간업자와 이집트 정부가 절반씩 공동 소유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천팔백 년대 말에 이집트의 지도자가 돈이 없어서 영국에 그 지분을 매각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 후로는 프랑스와 영국 정부가 공동 소유하는 형태로 운영 중이었어요. 이걸 천구백오십육 년에 이집트의 새 지도자 나세르가 운영 동의를 철회해버리고 국유화를 한 겁니다. 프랑스나 영국 입장에서는 화가 날만도 하죠. 그래서 이스라엘, 프랑스, 영국이 동맹을 맺고 이집트를 침공하려고 해요. 이스라엘은 실제로 수에즈와 시나이 반도를 한동안 점령하기도 합니다. 그러자 이집트 정부는 뭘 했느냐? 수에즈 운하에 배를 사십 척을 강제로 가라앉혀서 운하를 못 쓰게 만들어 버렸어요. 그러면서 수에즈 사태로 불리는 싸움이 일어나는 거예요. 단지 이집트와 영국, 프랑스 간의 다툼만은 아니었습니다. 냉전 시대에 미국과 소비에트는 둘 다 중동에 대한 영향력을 확대하기 위해서 애를 썼어요. 그리고 그 중심에서 이집트의 나세르는 양다리를 잘 걸쳤습니다. 양자 간의 힘싸움을 유도한 거예요. 예를 들어 미국한테 너네 우리한테 미국산 무기를 주지 않으면 우리 이집트는 소비에트산 무기를 쓰겠다. 이런 식으로 줄타기를 해왔던 거예요. 그리고 그 복잡한 정치 상황 속에서 미국과 유엔 그리고 나토는 이 침공에 대해서 영국을 비난하고 나섰습니다. 중동에 위기가 오는 게 싫은 나라가 너무나 많았던 거예요. 기름도 가지고 있죠. 세계 시장, 세계 정치에 대한 영향력도 크죠. 영국이 이집트를 침공하면 미국은 파운드와 채권을 전부 처분해버려서 영국 경제를 무너뜨리겠다고 압박했고요. 나토 그리고 중동 국가들은 영국에 대해서 석유 제품 수출을 금지했습니다. 원래 이라크에서 석유를 굉장히 싸게 사서 쓰고 있었던 영국은 갑자기 기름값이 말도 안 되게 치솟는 위기 상황을 맞았어요. 원래 자동차라는 것은 점점 더 크고 더 아늑하고 중후하고 안전하고 이런 방향으로 발전해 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순식간에 기름값이 너무 비싸지면서 영국에서는 작은 차, 싼 차, 운영비가 덜 드는 차를 선호하는 유행이 갑자기 생겨나 버린 거예요. 소형차보다 더 작은 초소형차를 찾는 시장이 늘어난 겁니다. 사륜차도 아닌 삼륜차가 유행을 하기도 했어요. 그런데 문제는 이런 식의 초소형차들은 이동은 가능하지만 짐이 실리지도 않았고 가족이 탈 수가 없었다는 거예요. 영국에서 활동하던 알렉 이시고니스라는 자동차 디자이너는 이 기회를 틈타서 작지만 내부 공간을 최대한 확대한 차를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폭 일 점 이 미터, 높이 일 점 이 미터, 길이 삼 미터짜리 초소형차를 개발해요. 현재 그랜저의 길이가 오 미터가 넘고요. 폭이 일 점 구 미터니까 천구백오십구 년에 처음 만들어졌던 미니가 얼마나 작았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시고니스는 이 차에 작다는 뜻의 라틴어 minimus에서 앞글자만 따와서 미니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처음에는 두 개 회사에서 생산을 하다가 두 회사가 합병하면서 비엠씨, British Motor Corporation이라는 회사가 탄생했어요. 미니는 출시 시점부터 차별화에 중점을 둔 운영을 했습니다. 처음 개발할 당시부터 당시의 그 특수한 상황 때문에 잠시 유행하던 다른 초소형 차들과는 다른 컨셉으로 개발을 했어요. 작기만 한 차가 아니라 작지만 이 모토였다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천구백오십구 년에 첫 론칭을 할 때 보도자료를 보면 엔진 위치를 바꿔서 공간을 확보했다는 문구가 등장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미니의 혁신적인 디자인 때문에 안에 얼마나 많은 짐이 실리고 얼마나 많은 사람이 들어가는지를 광고해요. 그런데 문제는 사실 소형차라는 것이 디자인의 문제지 첨단 기술이 필요한 것은 아니었던 겁니다. 그래서 다른 메이커들도 쉽게 따라올 수 있었어요. 실제로 포드에서는 육십 년대 초반에 이미 미니를 여러 대 사서 다 뜯어보고 부품별로 단가 계산까지 해봤다고 합니다. 그러니 작다는 점 하나만 가지고는 계속 시장에서 경쟁력을 가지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런데 육십 년대 초반에 미니에는 새로운 컨셉이 도입됩니다. 이시고니스의 친구 중에 존 쿠퍼라는 에프원 경주용 차를 만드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이 미니를 보고 저걸 고성능 차로 만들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시고니스를 설득해요. 미니를 고성능 모델로, 퍼포먼스 모델로 바꿔보자고. 그래서 이 두 남자는 함께 미니의 고성능 모델을 만들어내는데 그게 바로 미니 쿠퍼입니다. 미니는 아직도 쿠퍼라는 이름을 달고 나오는데 그 시작이 바로 이때였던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만들어진 미니 쿠퍼는 몬테카를로 랠리에서 천구백육십사 년부터 천구백육십칠 년까지 연속 우승을 합니다. 그 공로로 이시고니스는 영국 왕실에서 작위까지 수여받아요. 단순히 크기가 작은 소형차 시장에서 고성능 소형차 시장으로 넘어가 버린 겁니다. 다른 브랜드들이 따라할 수 없는 영역으로. 지금도 미니라고 하면 단순히 작은 차, 단순히 경차라는 이미지가 아닌 고성능차라는 개념이 있죠. 그 차별화를 미니는 이때 해낸 겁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서 팔십 년대가 됩니다. 미니는 천구백오십구 년에 만들어진 이래 외형을 거의 유지하고 있는 상태였어요. 그런데 말씀드린 대로 소형차라는 시장 자체는 누구나 진입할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고성능이라는 차별성은 물론 있었지만 미니는 여전히 소형차 시장에서 경쟁해야 하는 위치였어요. 포드 피에스타, 폭스바겐 폴로 같은 경차들이 세계적으로 크게 히트를 치면서 미니는 영국 내에서는 공고한 위치를 점하고 있었습니다만 수출 시장에서는 급격한 하락을 겪습니다. 해외 생산 공장 대부분이 가동을 중지했을 정도예요. 이런 상황 속에서 천구백팔십사 년에 미니 출시 이십오 주년을 맞아서 미니는 판매 전략을 완전히 바꿉니다. 트림에 살짝 변화를 주면서 미니는 한정판을 내놓기 시작해요. 미니 한정판은 밝은 색으로 칠하거나 배색을 집어넣거나 데칼, 그래픽을 붙이거나 하면서 색다른 모양을 계속 출시한 겁니다. 미니의 주요 타겟은 첫 차를 구매하는 젊은 층, 그리고 가정의 두 번째 차를 사는 사람들이었어요. 메인스트림 자동차 시장과는 요구사항이 좀 달랐다는 겁니다. 그리고 미니는 그런 시장에 어필할 수 있는 색다른 외관, 색다른 내장, 그리고 희소성에 승부를 걸었습니다. 그리고 이 전략은 크게 성공합니다. 미니는 또 한 번 소형차의 고성능이라는 차별점을 가져온 것처럼 자동차를 패션 아이템으로 받아들여지게 하는데 성공해요. 그리고 coverage도 넓어졌어요. 예를 들면 고급 버전을 원하는 사람들은 더 고급 내장재가 들어간 리미티드 에디션을 구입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줄어들던 미니의 생산량은 팔십 년대 중반부터 팔십 년대 말까지 꾸준히 다시 상승하기 시작해요. 원래 당시에 미니를 보유하고 있었던 로버 그룹은 미니 생산을 천구백구십일 년에 중단하겠다는 비공식 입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단종 계획도 완전히 취소됐어요. 한정판을 발매하면서 화려한 패션 아이템 이미지를 형성한다는 전략이 제대로 먹힌 겁니다. 그리고 구십 년대까지 미니는 셀 수 없이 많은 한정판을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미니는 점점 더 대량 생산되는 기계장치인 자동차라는 것에서 패션의 아이콘, 패션 아이템으로 자리매김하게 되는 거예요. 천구백구십사 년에 미니가 속해 있던 로버 그룹은 비엠더블유에 인수됩니다. 그리고 이천 년까지 계속 적자를 면하지 못해요. 결국 비엠더블유는 만년 적자인 로버 그룹을 쪼개서 분할 매각하겠다고 결정합니다. 여러 브랜드가 여러 곳에 팔려가게 되는데 그때 미니는 비엠더블유에 남기는 것으로 결정됩니다. 말하자면 로버 그룹 안에서도 미니만큼은 가치가 있다. 미니는 알짜배기다. 이렇게 비엠더블유가 판단했다는 뜻인 겁니다.
그 이유가 뭐냐? 이미 문화적인 아이콘이 돼버렸기 때문에 공고한 브랜드 가치가 있고 충성도가 굉장히 높은 계속 미니를 사는 고객층이 존재한다는 거였어요. 그리고 또한 고성능 소형차라는 이미지가 있어서 비엠더블유가 추구하는 이미지와 매치가 굉장히 잘 됐습니다. 그리고 당시에는 경쟁사인 메르세데스에서 소형차인 A클래스 그리고 초소형차인 스마트를 육성 중이었기 때문에 나중에 결과적으로 잘 안 됐습니다만, 이런 미니를 통해서 비엠더블유는 소형 시장에서 경쟁력을 강화하겠다는 뜻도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미니가 장기간에 걸쳐서 쌓아온 브랜드의 헤리티지, 작지만 고성능이고 패션과 문화의 아이콘이고 유행을 선도하고 이런 브랜드 가치를 비엠더블유가 높게 샀고 그 덕분에 목숨을 건졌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소형차는 일반적으로 싸고 약하고 좁고 잘 못 달리고 이런 모든 선입견의 반대쪽에 있는 차가 바로 미니였던 거예요. 그리고 그게 미니를 세계 시장에서 인정받게 하는 요소였던 거죠. 차별화, 그게 바로 미니의 얼굴이자 미니의 디엔에이가 되어 왔다는 겁니다. 정식으로 비엠더블유의 일부가 되고 나서 미니는 많은 변화를 겪었습니다. 이제는 크기도 커졌고 종류도 훨씬 다양해졌어요. 현재 나오는 미니가 초기 버전의 미니보다 딱 차지하는 바닥 면적이 두 배라고 하니까 많이 커진 상태죠. 그러나 아직도 미니는 그 처음의 헤리티지를 유지하고 있는 중입니다. 테일라이트에는 아직 유니온 잭이 들어가고 계기판도 중앙 집중된 형태를 고수합니다. 심지어 크기는 커졌지만 아직도 작다는 정체성을 변함없이 유지하고 있어요. 그래서 광고도 다른 자동차 광고와는 굉장히 다릅니다. 제트스키에 태우고 철창에 집어넣고 벽에 매달고 집 옥상에 올리고 장난감 박스에도 집어넣어요. 그리고 지금도 여전히 한정판이 발매됩니다. 이렇게 미니는 차별화라는 것이 무엇인지를 한번 생각하게 해보는 브랜드입니다. 변화를 거듭하는 것, 어찌 보면 쉬울 수 있어요. 헤리티지를 유지하는 것 역시 충분히 가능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두 가지를 동시에 변화 가운데서 헤리티지를 쌓아가는 것, 다름이라는 그 자체를 자기 디엔에이에 새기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미니는 그걸 해냈고 덕분에 지금도 여전히 탄탄한 브랜드로 남아있는 거예요. 비엠더블유 측의 공식 발표로는 미니 브랜드의 수익성은 비엠더블유 브랜드 자체의 수익성보다 오히려 높다고 합니다. 틈새 시장을 노리는 niche 브랜드임에도 불구하고 작년에만 삼십만 대 가까이를 팔았어요. 물론 제 취향은 아닙니다만 MINI는 앞으로도 꽤나 오랜 기간 동안 다름이라는, 차별성이라는 자기 브랜드 이미지를 지키면서 우리 곁에 남아 있을 것 같습니다. 지칼 엔터프라이즈 두 번째 에피소드 미니 편 재미있게 보셨습니까? 재미있게 보셨다면 그냥 지나가는 상식 한 줄기, 비즈니스의 관점에서 잠시 생각해 볼 만한 소재 하나를 던져드릴 수 있었다면 지칼 엔터프라이즈 코너의 목적은 다 한 겁니다. 오늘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지식의 칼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이 영상을 주변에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이 공유해 주시면 설득은 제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